1512년 음력 1월 25일 조선의 왕실은 경사를 맞이합니다. 중종과 후궁 경빈박씨 사이에서 장녀가 태어난 것입니다. 그녀가 바로 혜순옹주입니다. 당시 경빈 박씨는 후궁들 중 가장 먼저 아들을 낳아 중종의 총애를 독차지하던 인물이었습니다. 중종실록에 따르면 경빈 박씨는 빠른 승진을 거듭하며 정일품 빈의 자리에까지 오르게 되었고 그 위상은 왕비 못지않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이러한 어머니의 위세는 혜순옹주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어린 시절의 혜순옹주는 누구보다도 밝고 화려한 미래를 보장받는 듯 보였습니다. 1522년 혜순옹주가 10살이 되던 해 그녀는 명문가 출신인 광천이 김인경과 혼인하게 됩니다. 김인경은 호조참의 김헌윤의 아들이자 명문 사대부 집안의 후손이었습니다. 인종실록에 기록된 바에 따르면 혜순옹주는 광천위 김인경에게 하가하였다라는 문구가 보일 정도로 이 혼인은 단순한 개인적 결합을 넘어 정치적, 사회적 연합이기도 했습니다. 혜순옹주는 어린 나이에 이미 왕실과 사대부 가문을 잇는 다리 역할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혜순옹주의 삶은 오랫도록 평온하지 못했습니다. 1527년 궁궐을 뒤흔든 작서의 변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는 당시 조선 조정의 권력을 뒤흔든 미스터리 사건이었는데 궁궐벽에 쥐를 불에 지지는 등 흉흉한 주술행위가 발견되며 그 배후가 누구냐를 두고 파란이 일어났습니다. 여기서 가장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된 인물이 바로 혜순옹주의 어머니 경빈 박씨였습니다. 중종실록 58권 중종 22년 4월 14일 기록은 이렇게 전합니다. 경빈의 딸 혜순옹주의 계집종들이 인형을 만들어 놓고 차명에 처하는 흉내를 내며 저주하였다. 또한 같은 해 4월 15일 기사에는 혜순옹주의 시녀들이 직접 추국을 당한 사실이 확인됩니다. 혜순옹주를 모시는 모이강, 자귀, 귀인 등이 인형을 만들어 형벌을 흉내낸 일과 쥐를 지진 일에 대하여 추문을 받았으나 자복하지 않았다. 이러한 기록은 혜순옹주가 사건에 직접 연루된 것은 아니었으나 그녀의 집안과 측근들이 사건의 중심에 놓였음을 잘 보여줍니다. 어린 나이에 이미 정치적 풍파 속으로 휘말린 옹주의 운명은 이때부터 서서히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게 됩니다. 작서의 변은 단순한 소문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경빈 박씨와 혜순옹주의 오라비 복성군까지 연루되어 비극적인 결말을 맞습니다.
1533년 이른바 가작 인두의 변이 발생하자 경빈박씨와 복성군은 결국 사약을 받았고 혜순옹주 또한 남편과 함께 신분을 잃고 귀양길에 오릅니다. 중종실록은 이 상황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옹주는 폐서인이 되어 변방으로 귀양을 갔다. 왕의 딸에서 하루아침에 서인으로 떨어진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더욱이 그녀가 사랑하던 어머니와 오빠가 차례로 목숨을 잃는 비극을 목격해야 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혜순옹주를 동정하기도 했지만 일각에서는 경빈 박씨의 자식이라는 점에서 차가운 시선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혜순옹주는 어린 시절부터 화려한 총애 속에 태어났으나 곧 조선 정치사의 격랑 속에서 비극적인 나락으로 떨어지는 운명을 맞게 되었습니다. 이는 훗날 그녀가 평생을 짊어져야 할 상처와 낙인의 시작이었습니다. 1533년 혜순옹주는 결국 폐서인 되어 남편 김인경과 함께 경상도 상주로 귀양을 떠나게 됩니다. 중종실록의 기록을 보면 이때 왕실에서 옹주 부부의 생활이 지나치게 곤궁해지지 않도록 관에서 일부 비용을 지원하라는 명이 내려졌습니다. 이는 중종이 딸을 향한 최소한의 연민을 보인 조치였지만 실제 삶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왕녀로서의 위엄과 권위가 모두 사라진 자리에서 혜순옹주는 평민들과 같은 대우를 받으며 살아야 했습니다. 중종실록 59권 중종 22년 9월 19일 기사에는 혜순옹주와 동생 혜정옹주가 폐서인된 어머니 박씨를 만나러 갔다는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혜순, 혜정 두 옹주와 부마들이 상주로 내려가 박씨를 만났다. 폐사가 이보다 더 심할 수 없다. 이 기사는 단순한 방문 기록이 아니라 이미 왕실에서 추방된 인물이었던 박씨와 그 딸들의 접촉을 문제 삼은 것이었습니다. 이는 혜순옹주가 단순히 신분을 잃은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으로도 감시와 비판의 대상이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귀양살이가 지속되던 1541년 혜순옹주는 마침내 직접 아버지 중종에게 상언을 올립니다. 중종실록 36년 11월 9일의 기사는 그녀의 절박한 호소를 전합니다. 계사년에 폐서인 되어 서인으로 쫓겨났다가 정유년에 또 연좌되어 속적에서 삭제되었습니다. 이는 법률 밖의 일로 얽어맨 것입니다. 선원의 후예로 평민들과 함께 지낸 지 9년, 이제 흉년이 들어 살아가기가 어렵습니다. 특별히 원통함을 풀어주소서. 이 상언은 혜순옹주가 당시 어떤 상황에 놓여 있었는지를 생생히 드러냅니다. 비록 관에서 생활비를 일부 지원했지만 실제 삶은 극심한 궁핍과 불안정 속에 있었습니다. 게다가 선원의 후예, 즉 왕족으로 태어난 자신이 일반 평민들과 섞여 살아가는 현실을 크게 서러워했습니다. 그녀의 호소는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왕실 내부의 권력 다툼 속에서 희생된 자식들의 목소리이기도 했습니다.
상헌 이후 중종은 딸의 원통함을 일정 부분 받아들였습니다. 중종실록 36년 11월 9일 기사에 따르면 중종은 혜순옹주의 속적을 회복시켜 다시 왕족 신분으로 돌려주었고 남편 김인경에게도 직첩을 내리며 관직에 복귀할 수 있도록 허락했습니다. 이로써 혜순옹주는 오랜 귀양살이 끝에 다시 왕족의 지위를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이 복귀는 어디까지나 형식적 회복에 불과했습니다. 이미 그녀의 어머니 경빈박씨와 오빠 복성군은 사약을 받고 세상을 떠난 뒤였습니다. 즉 혜순옹주가 되찾은 것은 이름뿐이었고 그녀의 삶은 여전히 상처와 낙인 속에 있었습니다. 왕실 내부에서는 여전히 경빈박씨 일가를 불온한 존재로 보는 시선이 남아있었고 혜순옹주 자신도 그 굴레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직첩을 회복한 뒤 혜순옹주는 남편 김인경과 함께 다시 조정의 울타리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이미 어머니와 오빠를 잃은 뒤였고 정치적 낙인의 상처가 평생을 따라다녔습니다. 남편 김인경 역시 부마라는 이름을 가졌지만 사대부 사회에서 역모 혐의자의 인척이라는 그림자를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었습니다. 중종실록 68권 중종 25년 5월 28일 기사에는 김인경의 혼인이 경빈 박씨와 사돈이 되었다는 이유로 정치적 구실로 이용되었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즉 김인경과 혜순옹주의 결혼은 단순한 왕실의 혼례가 아니라 권세가들이 세력 확장을 위해 활용한 수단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혜순옹주 부부가 이후에도 정치적 부담을 안고 살아야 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노년기의 혜순옹주는 겉으로는 왕족으로서 지위를 회복했지만 실제 삶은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자식이 기록에 뚜렷이 남아있지 않고 양자를 들였다는 사실이 전해지는 것은 후손의 계승이 어려웠음을 보여줍니다. 양자로 삼은 이는 시동생 김원경의 아들 김오수였는데 이는 곧 가계 계승조차 스스로 온전히 이어갈 수 없었던 사정을 드러냅니다. 1583년 11월 20일 혜순옹주는 평생을 함께해온 남편 김인경을 먼저 떠나보냅니다. 그리고 불과 보름 뒤인 음력 12월 4일 혜순옹주 자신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향년 72세였습니다. 선조실록에는 그녀의 사망에 대한 간략한 기록이 전합니다. 비록 생애 내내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으나 말년의 죽음은 조용하고 담담하게 찾아왔습니다. 그녀의 무덤은 오늘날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 신봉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남편과 함께 묻힌 그 무덤은 마치 긴 세월을 함께 견딘 두 사람의 삶을 상징하듯 지금까지도 나란히 전해지고 있습니다. 혜순옹주는 조선의 수많은 옹주들 가운데서도 가장 극적인 운명을 겪은 인물 중 하나입니다. 왕의 딸로 태어나 총애 속에 자랐지만 어머니 경빈박씨가 권력투쟁 속에 희생되면서 어린 나이에 신분을 잃고 귀양을 떠나야 했습니다. 후대의 시선은 그녀에게 동정과 비판이 교차합니다. 어떤 이들은 그녀를 어머니의 죄로 인해 억울하게 희생된 옹주로 평가합니다. 실제로 명종실록에는 작서의 변의 진범이 김안로의 아들이라는 것이 뒤늦게 밝혀졌다는 기록이 남아있어 혜순옹주가 억울한 희생양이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는 경빈 박씨 일가의 정치적 부침과 혼인을 통한 세력 확장을 고려할 때 혜순옹주 역시 권력의 틈바구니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다는 해석도 존재합니다. 그녀의 이름은 중종실록과 명종실록, 인종실록 곳곳에 등장하지만 대부분은 사건의 부수적 기록으로 남아있습니다. 이는 곧 그녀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권력과 운명의 소용돌이에 휘말린 인물이었다는 사실을 증명합니다. 오늘날 혜순옹주는 비운의 옹주 혹은 경빈 박씨의 딸이라는 낙인을 안고 살아야 했던 여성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삶은 조선의 정치가 얼마나 무자비하게 개인을 삼켜버릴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상징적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Baby, I want you to know.